안녕하세요, 하트언니입니다. 지금 이 머리 상태가 인형을 들고 온 이유는요, 오늘 머리 묶기를 할 건데요. 여기를 제가 꼬았습니다. 딱히를 아직 잘 못하기 때문에 그냥 꼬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에 두 갈래로 만드는 거 알려드릴게요. 예쁘게. 요즘에 엄마가 저 묶어주는 머리 있잖아요. 그 엄마가 아닌 거지만 저 이 머리는 제가 열심히 또 혼자서 잘 하는 머리 스타일이고, 네. 어쨌든 고! 일단 앞에 이렇게 꼬아주면 됩니다. 다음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이 두 쪽 머리가 있거든요. 두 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다 합쳐가지고 이렇게 또 고무줄로 묶어주면 됩니다. 아, 잠깐만, 엄마 먹었다. 여기 이렇게 먼저, 아니 할머니 유튜브 찍는다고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살짝 풀리게 묶어주면 됩니다. 잠깐만요. 아, 맞다. 여기 지금 앞머리를 살짝 남겨두어도 예뻐요. 그리고 이 머리를 방금 했던, 아이고.
니 건조기에 빨래 안 돌리네? 건조기에 빨래가 있네.
이거랑 연결을 합니다. 아주 꺼질 뻔했네.
꺼리 좀 사가 현아 콩나물하고 좀 해줘.
여기야.
현성이가 가 있는데 몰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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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로 묶고 있던 걸 풀어줍니다.
어딘데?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머리가 이뻐졌죠. 너무 이뻐요. 이제 여기 핀통에서 예쁜 핀 같은 거를 찾아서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해줍니다. 여기에도 앞에도 이렇게 살짝.
아이고, 그거 참말로 봐.
아, 내가 참말로다.
이렇게 완성입니다. 할머니, 아니 잠깐만, 영상 찍어. 겨우 문을 닫았다. 이렇게 한 다음에 맨 끝으로 하고 싶은 게 있는데 될런가 모르겠지만 이 머리띠 이거 요거 해주고 싶은데 많이 풀려가지고
나가 이고 이랬구만. 알았다. 불려라 방이 떳떳하네.
너무 크다. 안 된다.
현아도 쳐봐가지고 막.
자, 앞머리도 이렇게
어쩌도도도도도도도.
잘해주고.
아이고 업고 이 새끼야 막 지 흔들어가 지금 난리다 막.
아니 할머니 영상 찍는다고요. 계속 옆에서 전화하면
아, 알았다 알았다. 아이고 이쁘게 무시 그런 게 있노.
이렇게 합니다. 요즘은 세상 좋아져서 이런 거 있다고요. 이거 이번에 쿠키 영상 했으니까 봐주세요. 네, 두 번째 방법은요. 아니 잠깐만.
엄마 왔다 엄마 왔다.
자, 이렇게 화장은 풀었고요. 아, 화장이래. 이걸 풀었고요. 이제 머리를 다 이렇게 풀었고. 아이고. 다음 뭐 할까요? 다음은 무엇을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아, 이번에는 뭐라지? 아, 반꽃머리입니다. 네. 먼저 일단은 머리를 반으로 묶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했습니다. 머리를 아, 잠깐만요. 엄마가 다녀오셔가지고 인사 좀 한다고. 반귤머리인데요. 똥머리인가 반머리인가. 어쨌든 여기에서 또 이런 건 꼭 안 해도 되지만 고무줄을 다시 하나 잡아줍니다.
역시 요런 게 있다.
이걸 이렇게 이제 돌려서 똥머리를 해줍니다. 오늘따라 돌리려고 했는데 머리가 살짝 오늘 힘이 잘 안 돼서 힘 조절이 안 돼서 그만 아니, 그렇게 이렇게 되고 말았습니다. 어쨌든 제가 실수는 여기 머리를 너무 많이 쓰고 여기 머리를 적게 써버렸다는 거 실수입니다. 하하. 그래서 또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 없냐 라고 하는데 자르면 망하죠. 그래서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키키. 네, 이렇게 묶었습니다. 이제 아까처럼 다시 해볼. 네, 못했죠. 일단 이렇게 하고 바이. 쿠키 영상. 쿠키 영상. 아, 또 푸는데 귀찮네 이거. 아이고, 정지 버튼 안 눌러. 아, 네. 모르겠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맞다. 카메라를 껐지? 하하하 라고 할 줄 알았지? 카메라 켰지롱. 풀기도 귀찮다. 이젠 풀기도 하찮은, 아니 귀찮은. 이렇게 해주면 끝. 할머니 또 오셨네. 허우, 이런 머리 좀 관리해야 되겠고, 얘는 탈모인가? 얼굴 이쁘네. 어쨌든 얘는 이거 어떻게 해야 하냐. 아, 맞다. 너무 더러워. 아이고. 화장이나 풀어줘야지. 아이고. 머리 좀 넘기시고요. 아이고, 이거 해야겠네. 자, 필요하다는 걸 묶고.
아, 안 내놨지.
이렇게 했으니까 화장 풀어줘야지. 렌즈를 빼고
네 개나 되네.
이쪽 스티커 타투 따줘. 아이고.
이거 안 내놔 생각을 못 했어.
아이고, 물티슈 입술 정리 좀 해야겠네. 물 좀 묻히시. 물티슈로 또 닦아주고. 짠! 화장 푼 쪽, 안 푼 쪽. 자, 이제 한쪽 타투도 떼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됐다. 렌즈도 또 빼주고 여기. 짠, 화장품이 끝이네. 이것까지 해주면 돼. 해주면 내 얼굴. 바이바이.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눌러주세요. 바이.